내가 살고 있는 것이 리무루, tea field, tea밭이에요. 내가 이렇게 걸어가잖아요. 그러면 아래에서 이 꼬마들이 나를 올려다봅니다. 우리, 우리 교회 주일학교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선교사인지 알아요. 내 이름이 유니스니까 내 이름을 불러요. 아래에서 나를 올려다보면서 내가 지나가면 이렇게 불러요. 유니스! 목, 목이 터져라. 유니스! 유니스! 막 이런데 얼마나 내 이름을 부르는지 나한테 아무것도 달라 그런 건 없어요. 그러나 내가 알아요. 얘네들 신발이 없어요. 맨발로 다니거든요. 근데 유니스 할 때 저것들 신발이 없는데 신발 사줘야지. 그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 또 유니스 이러면 저 녀석들 밥을 하루에 한 끼 먹는데 밥도 좀 많이 줘야 되는데 빵을 사줄까? 또 유니스 이러면 쟤네들 학교도 없는데 내가 돈 많이 있으면 학교도 지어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요. 선한 생각이 계속 나게 있다는 이야기예요. 근데 걔네들이 그 누구도 나한테 유니스 신발 없어요. 신발 사주세요. 아무도 안 그랬어요. 그러나 내 이름을 부르는 순간순간 어 쟤네들 뭐가 필요한데? 이게 무슨 이야기냐 하면 여러분이 기도할 때 주여 이러면은요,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이 왜 모르겠어요? 여러분 필요한 거를 하나님이 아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정말 사랑하세요. 아, 주고 싶지 왜 안 주고 싶겠어요? 그러나 부르짖어야 말이지. 부르짖지 않으면 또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이 또 감동이 안 간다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의 필요가 있을 겁니다. 어떤 것이 필요로 하는지, 그것이 공부인지 돈인지 건강인지 관계 회복인지 아니면 영성의 회복인지 하나님이 알고 계십니다. 겉으로 크게 내가 말로 표현하기 싫으면, 어려우면, 불편하면 그냥 주여 이름을 부르세요. 주여, 주여.
여러분이 물론 평소에 기도 많이 하시겠지만 이제 특별하게 오늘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기도는 다 이루어집니다. 기도했거든 의심치 말라는 겁니다. 맨날 똑같은 기도하잖아요. 우리 하나님 우리 자녀 잘 되게 해주세요. 아니요. 그냥 앞으로의 기도는 하나님 보고 싶었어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좋았어요. 이렇게 세 마디만 하세요. 그거 계속 반복하세요.
아니, 하나님께 맨날 될 때까지 그거 막 붙들고 맨날 이미 아십니다. 믿으십니까? 기다려야 돼요. 왜? 내가 그것을 감당할 수 있을 때까지 성장하도록 기다려야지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보고 싶었어요. 하나님 좋았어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그리고 요만한 것조차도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 감사한 것은 작은 것도 나누기 시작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은 지금 얼마나 큰 축복의 사람들이에요. 여러분들이 지금 앉은 자리 이렇게 보고 우리 보면 어휴, 저 쇠파이프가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엄청. 저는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좋은 목사님들과 좋은 찬양팀들과 함께 찬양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는 이 시간에 모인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 축복하셔서 나는 믿습니다. 우리 예원교회는요, 기도 한번 하려면요, 소리내서 기도 한번 하려면요, 삼 분에서 오 분이 걸려요. 입술 닫을 때까지. 하나님 모르실까요? 아, 하는 동안에 알지요. 여러분이 지금 기도할 수 있는 그 자체를 기쁨으로 축복으로 여기시기 바랍니다.